안녕하세요. 폴댄스 강사 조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수정쌤.
안녕하세요, 영훈씨.
안녕하세요.
폴댄스의 매력을 찾아보는 비키니폴, 매력이 철철 넘치는 우리 형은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형은 씨 저번 시간 몸 좀 괜찮으셨어요?
아, 아니요. <laughs> 다음 날에 너무 삭신이 쑤셔가지고 다음 날에 좀 반신욕도 하고 릴렉스를 했습니다. <laughs>
<laughs> 형은 씨, 근데 저희가 아직 삭신이 쑤신다고 얘기를 하기에는, 그쵸?
오늘 또 더한 거를 준비하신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형은 씨가 너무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조금 방향성을 다르게 폴댄스를 배워보는 동작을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비키니 폴의 폴 챌린지는 pec leg kick, upright V입니다. 오른쪽 다리가 출발하면서 이어서 왼쪽 다리가 따라가게 만드는 역동적인 반화. 배를 접어 점프하며 다리를 V자로 펼치는 upright V. 한번 도전해 볼까요?
쌤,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요가 밴드, 스트레칭 밴드로들 많이 쓰시는데 이걸 이용해서 오늘 조금 몸을 풀 때 더 시원하게 자극적이게 풀 수 있도록 한번 풀어볼 거예요. 고리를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고리가 없는 경우에는 묶으면 되는데 되어 있는 요즘 밴드들도 많아서 다리를 앞쪽으로 걸어줄 거예요. 발끝이 천장을 보는 게 아니라 틀어져서 옆면 부분이 천장 위를 볼 수 있도록 그대로 천천히 끝까지 열어줄 거고 다시 가지고 오고 끝까지 열어줄 거고 가지고 오고 셋. 여기는 움직이면 안 돼. 그리고 절대 반동이 생기면 안 돼서 천천히 해요. 무조건 천천히 버티면서 up, 기다렸다가 버티면서 천천히 가지고.
천천히. 아, 네. 그럼 다리가 두 개니까 두 번을 <laughs> 해야 하는 건가요?
맞아요. 두 번 할 거예요.
<laughs> 다리가 한 개이고 싶네, 지금.
그렇죠. 자, 손, 왼손 허리, 왼손 허리, 왼손 허리, 허리 힘주고 배 힘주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자, 오른손만 잡을 거예요.
오른손?
대신 여기 힘 너무 의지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어깨랑 여기랑 일자가 맞게끔 더 나갈게요.
네. 이렇게요?
그렇죠. 자, 여기로 이렇게 중심 휘면 안 돼요.
네.
일자, 배에 힘주고 코어. 그리고 다리가 어디 봐야 된다 그랬죠?
여기?
아니요.
아닌가요?
가기 전에, 스타트하기 전에.
아.
자, 이 상태 유지해요. 발끝 포인트. 그렇죠. 자, 배에 힘주고 그대로 끌고 올라갈 거예요. 천천히 버티고 기다렸다가 내려올 거예요.
우와. 오.
다시 천천히. 반동 쓰면 안 돼요. 천천히 오픈. 자, 기다렸다가 스테이 하나, 둘, 다운.
우와.
셋.
기다렸다가 다운. 네. 아, 그래도 말할 힘이 있어요, 지금. 천천히 다운. 다섯.
와.
다운. 오케이. 반대쪽 갈게요.
오, 엄청 힘드네요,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네.
<laughs>
반대발.
이렇게 어깨 일자, 네, 일자, 오른손.
자, 대신 어깨 여기 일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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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른손, 골반. 자, 발끝 방향 돌리셔야죠. 그렇죠. 배에 힘주고, 코 힘주고, 천천히 오픈. 하나. 후. 자, 더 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가 더 힘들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깨 틀어지지 않게 천천히 가지고 오고.
우와.
자, 저 볼 거예요. 시선 계속 저 볼 거예요. 그렇죠. 천천히 가지고 오고. 어깨 따라가면 안 돼요. 남아요. <laughs> 그렇죠. 천천히 다운.
아.
자, 라스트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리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아, 힘들어.
잘하셨어요.
힘들어.
근데 이거 되게 힘들죠? 근데 이거 연습을 왜 하냐면요.
네.
보통 폴댄서들이 포즈를 잡거나 출발하거나 할 때 보면 일반인들은 이렇게 가요. 그쵸? 근데 폴댄서들 이 발 자체가 아웃으로 되어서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서 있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웃 연습을 하는 거예요. 들고 있을 때도 아웃, 앞에 있을 때도 아웃.
오.
근데 맞아요.
약간 발레 동작이랑.
근데 그 상태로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있는데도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드는 연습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아, 준비 단계 그런 거.
그렇죠? 자, 이제 아니까 해볼 때도 발끝이 바깥쪽으로 갈 수 있도록 연습 같이 한번 해보세요. 계속 신경 써보면서.
바깥으로.
맞아요.
네.
자, 이제 우리 폴 챌린지를 가야 할 텐데
오늘 제가 계속 쌓아온 거를 계속 되새기면서 이번에는 더 진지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대부분 폴 댄스 하면 올라가는 것만 생각해요.
네,
그죠? 근데 올라가지 않고 밑에서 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동작들도 마찬가지로 폴 댄스 만만치 않게 힘듭니다.
근데 어떻게 상상이 안 가거든요. 어떻게 아래에서만 놀 수 있는 그런 댄스가 있는지. 폴인데 가능할까요?
열심히요.
<laughs> 볼까요?
<laughs> 열심히요.
<laughs> 궁금하네.
<laughs> 그래서 플로어라고도 하고요. 보통 손바닥으로만 버티는 동작 혹은 엘보로만 버티는 동작 뭐 이런 등등으로 해서 이름들이 약간 많이 조금 변형이 많이 가죠.
아, 그래서 약간 코어 힘을 방금 기른 건가요?
맞아요.
아.
역시 똑똑합니다.
<laughs>
아유, 똑똑해요.
그게 약간 팔로만 버티려면 코어 힘이 같이 있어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땅에서 하는 동작 같은 경우에는 팔이 아니라 거의 다 대부분 복부.
허리, 엉덩이, 힙이 무조건 다 버티는 거라서.
오, 그러면 라인이 이뻐지는 그런. <laughs>
맞아요. 플로어 같은 경우 뭐 기계체조나 아크로바틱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그런 동작에서 많이 가지고 와서 본떠 만든 동작들이라서 내가 거꾸로 그 팔힘으로 이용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다리 발가락 힘으로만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라서 그런 거는 뭐 초보자들이 그냥 바로 따라해서 가능한 건 전혀 없고 단시간 안에 해낼 수 있는 동작들은 아니라서 어렵죠, 일단 엄청.